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마트에서 산 피코크 요 신당동식 떡볶이 해 먹으려고 합니다. 보자. 일단 이에서 삼 인분, 전체 용량이 일 킬로그램라고 하고 칼로리도 꽤 높네요. 떡에 육수, 건더기, 소스, 라면사리, 계란도 들었고 어묵도 들었고 쌀가루 구십팔 퍼센트, 그러니까 쌀떡볶이란 얘기죠. 거기에 뭐 이것저것 들었다 이겁니다. 여기에 소시지 좀 썰어 놓고 어묵도 좀 추가해서 좀 넉넉하게 먹으려고 해요. 자, 뒤를 보면은 음, 개봉해서 찬물에 담가서, 아, 떡을 좀 분리해 놔야 되네요. 떡을 좀 불려놔야 되고, 그 다음에 소스 넣고 끓이면 되고요. 육에서 칠 분간 끓이면 되고, 남은 양념은 뭐 밥 볶아 먹든 뭐 하라고 하고, 칼로리가 천삼백사십 칼로리, 일 킬로그램 용량이 꽤 많아요. 소시지랑 어묵을 넣으면 더 많겠죠? 그래요. 상당히 좀 많은 양이고, 나트륨 삼천사백팔십 밀리그램. 어이구, 비율이 백칠십사 퍼센트? <laughs> 어? 아니, 최대 백 퍼센트 기준이 아니고 백칠십사 퍼센트의 나, 비율은 뭐 어떤 걸 얘기하는 거야? 아, 일 일, 그러니까 초점이 안 맞아. 일 일 영양 비율에서 나트륨 함량이 초과한다는 얘기겠죠? 조심하라는 얘기로 보입니다. 구성품 보면은 이 이상은 뭐 더 볼 거 없을 것 같고, 정가가 팔천사백팔십 원이네요. 그래요. 일단 뜯어봅시다. 자, 어, 라면 사리가 그냥 통으로 들었어요. 백십 그램짜리. 그럼 확실히 양이 많죠. 그리고 이 육수 있고, 떡. 아, 떡 양 별로 안 되네요. 그러니까 보니까 전체 무게가 무겁긴 한데 양이 많은 건 또 아니에요. 예, 떡 요만큼 뭐 금방 먹죠, 이거. 손 이렇게 대보면, 예. 이게 이에서 삼 인분이라고? 이게? 저는 그 무게가 일 킬로그램나 되길래 어, 양이 많나 싶었는데 막상 보니까 뭐 <laughs> 계란, 삶은 계란이 하나 들었다. 아, 그래요. 쪄서 촉촉한 아침이란 살균 제품. 그래요. 영양정보까지 되게 세심한데요, 이 회사가. 그냥 계란 하나 삶아서 대충 비닐에 담아놨을 줄 알았는데 상당히 의외예요.
그리고 어묵 납작한 거 딱 하나. 네, 아주 납작한 거 딱 하나. 그렇게 들었습니다. 역시 어묵이랑 소시지를 좀 추가해 먹는 게 좋겠죠? 그러면 일단 떡을 준비를 할게요. 완전히 딱딱하네요. 확실히 불려줘야 돼요, 이거. 자, 설명을 보면 찬물에, 찬물에 담가서 분리하라고 합니다. 아무래도 미지근한 정도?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요. 이왕이면 그냥 찬물에 하는 게 좋겠죠? 이게 생각보다 딱 붙어 있어서 이게 손으로 떼, 떼줘야 됩니다. 이거 그냥 물에만 담가 놓으면 안 되고요. 손으로 직접 떼줘야 돼요. 안 그러면 이대로 통째로 넣으면 그냥 죽 되는 거죠. 너무 바싹 딱 붙어서 이렇게 좀 찢어지는 부분도 있는데 뭐 요 정도는 넘어가도록 하고요. 이렇게 크게 덩어리진 거 꼭 손으로 떼줘야 됩니다. 네, 떡은 다 떼어줬고, 그 다음에 팬에 소스, 육수 건더기, 사리, 아, 한 번에 넣고 끓이는 거네요. 한 번에 몽땅 다 넣고 끓이는 거고, 그러면 같이 넣을 소, 그러면 같이 넣을 소시지 좀 썰어줘야겠죠? 어묵이랑. 요거는 뭐 칼, 킬바사? 킬바사라고 하는데 이것도 할인해서 사봤고, 정가가 사천구백팔십 원인데 반값에 떨이한 거 샀고, 보자, 무항생제 국내산 돈육이라고 하고, 보자 보자 이백오십 그램에 칠백 칼로리 정도 되고, 무항생제 돼지고기 구십삼 점 사팔 퍼센트, 지방 일부 사용, 어, 그렇다고 합니다. 음, 그래요. 여기 나트륨이 좀 많이 들어가긴 했네. 요 소시지랑 어묵 썰어주도록 할게요. 작은 비엔나 소시지를 원래 사서 넣으려고 했는데 당시에 좀 할인하는 게 없어서 그냥 눈에 띄는 걸로 샀고요. 모양이 좀 이래서 이걸 어떻게 썰어야 될까 좀 고민이 되더라고요. 요거를 그냥 납작하게 썰어야 되나 이렇게? 속이 뭐가 들었네요. 비엔나 소세지 그냥 통통하게 생긴 거 그거 칼집만 내서 넣으면 딱 먹기가 좋긴 하거든요.
썬 거는 바로 냄비에 넣고, 그 다음에는 어묵, 기본으로 들어있던 어묵. 여기 들어있는 어묵은 어묵의 질이 좀, 이거 어묵이 <laughs> 원래 이렇게 생겼나? 조금 느낌이 달라요. 뭔가 함유량 이런 게 다르겠죠? 제가 아는 어묵이랑 모양새가 저, 전혀 다른데, 가공 방식이 다르거나 뭐 함유 이런 게 다르겠죠? 최대한 잘게 썰어볼까? 일단 익숙한, 어, 평소에 먹던 맛있게 생긴 어묵이랑은 좀 달라요. 납작한 게. 아무래도 최대한 싸게 만든 뭐 그런 게 있겠죠? 거기에 어묵 종류별로 하나씩. 예, 겉면이 이런 느낌이 나야지. 저거는 뭐, 뭐라고 해야 되나? 이상한 코-, 코팅이 됐다고 해야 되나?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요 정도만 넣을까? 음. 아, 어묵 하나는 뺄걸. 너무 많이, 많이 넣었네. 근데 떡이 적으니까 뭐 어묵이라도 많이 먹어야죠. 자, 써는 건 다 썬 것 같고, 계란, 음, 계란을 까줘야겠죠? 숨 많이 가는 건데, 아, 아니다. 냄비에 넣고, 보자. 설명서를 보면 육수와 건더기 넣고 소스까지 넣고 끓이면 됩니다. 아하. 찢을 때 조심하시고, 이렇게 찢어지면 짜기가 되게 불편하죠. 자, 그래서 재료 넣고 끓이고 있고요. 육에서 칠 분간 저어주면서, 예, 눌어붙지 않게 끓여주라고 하는데, 어, 떡은, 아니, 떡이랑 라면은 조금 이따가 넣도록 할게요. 특히나 라면은 진짜 나중에 넣어야 되는 게, 아니 여기는 라면 사리까지 넣고 한 번에 끓이라는데, 그러면 좀 다른 거 익는 시간이랑 달라서, 어, 안 좋거든요.
어쨌든 좀 끓으면 라면 사리 넣도록 하고 계란은 지금 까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까라고 써있는데 잘 안 뜯어지는데 <laughs> 손에 물이 있어서 그런가? 음, 계란은 아, 요 제조일자 뭐 이런 거 표시가 있었는데 좀 지워졌네요. 잘 삶겼는지 일단 까보죠. 개인적으로 계란 좋아해서 제가 따로 삶아서 추가할 수도 있는데 하필 계란이 똑 떨어졌어요 지금. 그래서 막상 마트에서 또 사려고 보니까 계란이 너무 비싼 거예요. 육천구백구십 원. 자, 어쨌든 계란은 잘 까줬습니다. 잘 삶긴 것 같네요. 자, 요 계란이랑 라면 사리는 좀 나중에 넣도록 하고요. 그리고 특히나 라면 사리는 한 번에 다 먹기 그러니까 지금 반 개 넣어서 먹고 다시 데워 먹을 때 반 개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. 반 개만 꺼내놓고 반 개는 잘 보관하고요. 아니다, 그냥 다 넣어줄게요. 보관하긴 뭘 보관해요. 다 넣어버리죠 뭐. 밥 안 먹으면 되니까. 자, 매운맛 생각해서 청양고추 좀 더 넣어줬고요. 떡은 생각보다 금방 잘 익는 것 같아요. 살짝만 이렇게 눌러봐도 푹신푹신한 게 느껴지거든요. 뭐 잘 익는, 금방 익는 떡으로 잘 만들었겠죠. 제가 개인적으로 물을 좀 많이 붓는 편인데 어, 라면 넣으면 쫄아들 테니까 뭐 아, 괜찮겠죠. 물이 좀 흥건한 걸 좋아해요, 개인적으로는. 너무 뻑뻑한 거는 별로고요. 뭐 이건 개인 취향이니까. 떡이 혹시나 붙을지도 모르니까 조금 저어주고요. 음, 어묵과 잘 섞인 그 떡볶이 냄새가 나네요. 향기가 좋습니다.
그럼 여기에 라면 사리를 이제 넣어줄게요. 라면 사리 넣고 옆에다가 뭐 계란 약간 데워주는 용도? 애초에 삶은 계란이라 뭐 이걸 더 익히고 말고 할 건 없고 그냥 따뜻하게 데워주는 정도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이제 넣을 거 다 넣고, 예, 면만 익으면 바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물을 넉넉하게 부었어도 이제 끓이면서 라면 사리 넣으면서 다 졸아들었고요. 충분히 끓은 것 같네요. 면사리 넣고도. 자, 면사리 넣고도 충분히 끓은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끄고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떡이랑 골고루 떠볼까요? 밑에서부터 한번 휘저어서 면은 퍼지니까 일단 면, 면도 다 퍼야 되고요. 거기에 계란 마무리해서 아, 뭐 예쁘게 담고 뭐 이런 거 모르겠고 그냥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한 끼 이렇게 잘 먹고 정리하도록 할게요. 일단 무게가, 전체 무게가 일 킬로그램긴 했는데 실제로는 뭐 육수 <laughs> 때문에 무게 많이 나가고 재료양이 엄청 많진 않았다, 뭐 그런 느낌이에요. 이에서 삼 인분이라고 하는데 제가 소시지랑 어묵 추가로 넣지 않았으면 이 인분도 채 되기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게 많은 양은 아니었어요. 가격 생각하면요. 정가 팔천 원 정도니까. 어쨌든 얼른 먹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면이 생각보다 빨리 익었어요. 원래 이런 살이면 좀 천천히 익는 편인데 이번에 좀 빨리 익더라고요. 음. <clears throat> 개인적으로 밀떡을 좋아하긴 하는데 뭐 쌀떡도 뭐 나쁜 건 아니에요. 뭐 떡볶이가 다 떡볶이죠. 근데 개인적인 취향으로 밀떡을 좀 더 좋아하는 거죠. 음, 적당히 쫄깃쫄깃하게 맛있어요. 음, 삶은 계란도 잘 익었네요. 음. 개인적으로 반숙 삶은 계란을 좋아하는데 떡볶이에 먹을 때는 반숙은 아니죠. 예, 떡볶이에 먹을 때는 이런 퍽퍽한 완전히 삶은, 완전히 삶은 완숙 계란 좋아합니다. 왜냐면 그래야 촉촉한 이렇게 소스에 적셔서 먹을 때 맛있거든요. 자, 지금 다 먹어줬고, 아, 잘 먹었고, 음, 맛은 생각보다 약간 단맛이 없어서 조금 아쉽네요. 그러니까 요즘 나오는 떡볶이들은 조금의 단맛, 좀 애드립 맛으로 만드는 편인데 단맛이 별로 없고 청양고추 넣어줘도 별로 매운맛도 안 나고 그냥 짠맛만 좀 있는 정도? 음, 떡은 크기가 작아서 먹기 좋았고, 뭐 쌀떡이지만 그냥 먹을만 했고, 추가해준 소시지 뭐 맛있게 잘 먹었고, 라면사리 잘 먹었고, 추가해준 어묵도 잘 먹었는데 문제는 뭐냐? 이 제품의 문제는 기본으로 들어있는 그 납작한 어묵이 되게 맛이 없어요. 정말 맛이 없어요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어묵 말고 제가 추가로 넣은 노브랜드 어묵이 차라리 더 맛있고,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어묵은 이게 어묵이 맞나 싶을 정도로 어, 재질, 질감, 뭐 식감 이런 게 되게 이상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뭔가 함유량, 뭐 이런 원료 배합 이런 게 뭔가 많이 다르지 않나 싶어요. 아, 제가 또 깜빡했는데 그 김말이 튀김이랑 같이 먹는다는 걸 깜빡했어요. 떡볶이만 하다가 까먹었네. 남은 떡볶이 조금 남은 거 먹으면서 김말이 튀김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양이 딱 맞을 것 같네요. 자, 그러면 오늘 한 끼 잘 먹었고요. 자, 피코크 떡볶이는 다시는 안 사 먹을 겁니다. 이마트 떡볶이는 상당히 별로네요. 홈플러스는 좀 많이 비싸긴 한데 기본이 막 만 이천 원, 만 오천 원인가 했던 것 같아요. 그 되게 동그란 큰 원으로 된 플라스틱 투명한 통에 이제 재료들 들어있는데 그게 좀 더 맛있지 않을까. 나중에 그것도 사 먹어보고, 나중에 그것도 사 먹어보고 얘기를 좀 하도록 하죠. 일단은 이마트의 피코크 떡볶이는 조금 별로다. 그러니까 매운맛이라도 좀 세던가 아니면 달기라도 하든가, 달짝지근 뭐 그런 맛 있죠. 음, 어, 좀 맛이 좀 밍밍하다는 느낌이 들어요.
제가 물을 많이 먹, 부었다고 해도 다 쫄아들었는데 뭐. 게다가 짠 어묵 더 넣었죠? 짠 소시지 더 넣었죠? 근데 맛이 밍밍하다? 그거는 애초에 맛이 소스가 좀 부족한 거예요. 뭔가 맛이. 자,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한 끼 뭐 적당히 잘 먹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